내려고 합니다. 그 퀴즈는 내용을 말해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거기 알아듣고 파악을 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내는 문제에 답을 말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네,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양양양 어린 양양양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어린 양. 나는 양양양 어린 양양양 예수님만 따르는 어린 양. 푸른 풀밭 위에 눕게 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 나는 예수님이 짱 좋아요. 예수님 최고! 예수님만 따라갈래요. 예! 나는 양양양 어린 양양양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어린 양. 나는 양양양 어린 양양양 예수님만 따르는 어린 양. 푸른 풀밭 위에
네, 퀴즈를 내겠습니다. 어, 여기서 어, 몇 번이나 양을 잡았을까요? 네, 예빈 학생?
스물여덟 번.
틀렸습니다.
어? 했는데?
네, 취지, 지원 학생? 네, 스물네 번이 맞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스물여덟 번 맞는데.
여덟 번이요? 어? 네 번으로 전 해가지고 그럼 여덟? 그러면은 제가 틀린 관계로 두 분에게, 두 학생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네. 또 찬양 하나 더 듣겠습니다.
매끄러운 돌 다섯 예! 시냇가에서 주워 영차! 주머니에 넣고서 쏙 골리앗을 향해 가요. 고!
매끄러운 돌 다섯
예.
물매 안에 넣고서
소,
빙글뱅글 돌려서
어고.
골리앗을 향해 가요. 고고싱. 골리앗아 들어라. 여호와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않고 그 이름 안에 있음을 알아라. 자, 지금부터 물맷돌 한번 돌려볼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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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리앗에게 던져.
네, 문제를 내겠습니다. 여기도 비슷한 문제인데, 어, 물맷돌을 몇 번이나 돌렸을까요? 네, 김희진 학생? 네, 열 번이 맞습니다.
아, 열다섯 번. 그 전에 앞에서 한번 돌리기 나왔잖아요. 가사 없이 열다섯 번.
아, 저는, 저는 다윗이 돌린 걸, 네, 다윗이 돌린 걸 열 번으로 하겠습니다.
아시아팀 열다섯 번. 다윗이 돌렸어요.
네. 네, 마친 관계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마지막은, 마지막은, 네, 아까 처음에 그 들었던 찬양을 가지고, 네, 오십을 하겠습니다. 막내, 팀별로 막내와 팀장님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막내와 팀장님. 네. 어떤 팀이 가장 귀엽게 치는지 보겠습니다. 팀장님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팀장님!
나는 막내와 다르게 귀엽게 칠 수 있다.
케이치 화이팅! 채채!
네.
야, 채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치치가 싫어. 야, 우리가 같이
네, 틀어주시겠, 틀어주시겠습니다. 귀엽고 깜찍하게 치, 치면 되겠습니다.
나는 양양양 어린 양양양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어린 양.
네, 팀장님들이 너무 약합니다, 여러분. <laughs> 네, 강호 팀장님 참 잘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팀장님들도 열심히.
예수님 최고. 예수님만 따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안 하면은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번에 딱 해주세요.
양양 어린 양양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르는 어린 양 나는 양양양
네, 강도 박성 이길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따르는
<laughs> 참 귀엽습니다, 귀엽.
푸른 풀밭 위에 눕게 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니
네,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강도 박성에게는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완전 잘했는데 저희도 와 스타벅스 와서.
네. 그러면
야, 역시 흥이 넘친다 아프리카.
여러분, 네, 나,
잘했어요, 같이.
네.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성아, 받았으니까 앵콜 한번 더 하자.
네.
앵콜!
네, 앵콜 한번 하겠습니다. 선물 받은 기념으로 팀장님이 팀을, 네.
자, 채야 너도 양양양 이거 해. 가운데 오세요.
참 열심히 합니다. 어린 양 같습니다, 여러분.
푸른 풀밭 위에 눕게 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니 나는 예수님이
네. 네, 팀장님이 뭐가 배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만 따라갈래요.
네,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